기분 좋은 맥주 한 잔 비어치어스입니다. 오래전부터 국산 맥주 하면 따라다니는 수식어가 맛이 없다 였습니다. 오죽했으면 남한 맥주가 북한 맥주보다 맛이 없다 라는 말까지 나왔으며, 독일을 갔다 온 지인분께서는 독일 맥주를 마시고 나니 국산 맥주는 더 이상 못 마시겠다 라는 말을 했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말들은 꽤나 철지난 이야기긴 합니다. 그 당시 시중에 유통되는 맥주라고 해봤자 카스, 하이트, 맥스, 오비 정도였으니까요. 그렇다면 이 맥주들이 맛이 없는가에 대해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이 맥주들의 스타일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이 맥주들은 부가물 맥주로 대체로 맥주에 옥수수와 쌀 뭐 등의 부가물을 첨가하며 그로 인해 맥주 자체가 맛이 연해지고 가벼워집니다. 특히 아시아권 맥주에는 이런 부가물 맥주가 많은데, 그 이유로는 첫째, 어, 생산 단가가 낮아 원가 절감이 되고, 이제 둘째로는 맛이 가볍고 청량하여 대중적인 입맛을 잡을 수 있습니다. 셋째로는 수요가 높아서 대량 생산이 가능하므로 생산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국내에서도 이러한 부가물 맥주가 인기를 끄는 다른 요인으로는 우리나라의 맵고 짠맛이 강한 음식들과 페어링하기 좋으며, 이제 또 소맥의 인기가 또 한몫을 하지 않았나 생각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에 대하여 이제 맛을 평가하기 위해서는 부가물 맥주 범위 내에서 따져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버드와이저, 찡따오, 밀러, 코로나 등의 맥주들과 비교를 해봐야 하는 것이죠. 하지만 부가물 맥주끼리 맛이 있고 없고를 따지는 것은 그다지 의미 있는 일은 아닙니다. 애초에 그것들은 맥주 본연의 맛을 위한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들은 단지 청량하며 가볍게 먹기 좋은 맥주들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부가물 맥주들을 가지고 맛에 대해 왈가왈부하는 것들은 크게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주요 맥주 스타일과 그 외의 맥주 스타일까지 포함하면 전 세계에는 백 가지 이상의 맥주 스타일이 있다고 합니다. 그에 비해 국내에서는 그간 제한된 맥주 스타일을 보여왔습니다. 그러면 왜 기업에서는 그러한 맥주만 만드느냐? 대기업에서도 간간이 퀸즈에일, 에일스톤과 같이 도전적인 시도도 있었으나 소비자들에게 외면받고 시장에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렇다고 이러한 스타일의 고착화가 오랜 시간 지속된 것을 어느 측의 잘못이라 보기엔 어렵습니다. 국산 맥주의 범주에는 단순히 대기업에서 생산하는 맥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요즘 편의점에서 많이들 보시다시피 국내 크래프트 맥주들이 많이 납품되었으며 국제대회에서도 괄목할 만한 성적 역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 몇 년간 우리나라의 맥주 문화의 흐름이 다이내믹하게 바뀌었습니다. 소규모 양조장에서 외부로 유통할 수 있게 되었으며 수입 맥주가 크게 인기를 끌면서 다양한 스타일의 맥주들이 수입됐으며 일본 불매 운동으로 국내 수제 맥주에 대한 관심도도 크게 늘어났습니다. 최근에는 수입 맥주와의 경쟁성을 갖추기 위한 주세법 또한 개정되었습니다. 즉, 국내 맥주 생태계의 고질적인 문제들이 상황적으로나 제도적으로 조금은 해소되면서 크래프트 맥주의 본격적인 성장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예전 국산 맥주에 대해 맛없다라는 시선은 점점 옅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계의 다양한 맥주들과 견줄만한 좋은 제품들이 크래프트 브루어리에서 생산되고 있으며 대형 소매점에 입점만 못했지 곳곳에 숨겨진 맛있는 국내 수제 맥주들이 많습니다. 얼마 전 기사에서 전체 맥주 매출 중 수제 맥주가 차지하는 비중이 십 퍼센트를 넘어섰다는 기사를 접했습니다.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비중이 일, 이 퍼센트였던 것을 생각하면 짧은 기간 동안 장족의 발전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많은 맥주 브루어리의 노력과 도전, 거기에 소비자들의 지속적인 관심이 더해진다면 앞으로 더 발전적이고 건강한 맥주 산업 생태계가 구축될 것이며 언젠가는 국내 맥주 수출량이 수입량을 앞서는 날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